죽어요?
수술하면 일 년 삽니다. 안 하면 삼, 사 개월 정도.
나의 일은 언제까지나 그들을 지켜보는 것. 도대체 언제까지?
영원히. 가. 가서 누군가의 소망이 돼. 오늘은 그럴 수 있는 유일한 날이니까. 세상 다 망해라! 다 멸망해버려! 누구신데요, 그쪽이?
멸망.
본인이 멸망이시다? 그럼 본인이 멸망시키면 되지 나한테 왜 이래요?
니네가 갑이고 내가 을이거든. 아프지 않게 해줄게. 네 진짜 소원도 하나 들어줄게.
됐거든.
걔 진짜 이상하네.
만약에 누가 소원 하나 들어준다고 뭐 비실 거예요?
진한 사랑 한번 하고 싶다고 해야지. 로맨스 다 그렇게 시작되는 거 아니야?
네 얘기를 좀 해봐. 보여줘, 네 세상을.
이게 내 세상이야.
왜 난데? 도대체 왜, 왜 하필 나냐고!
운명.
그의 운명은 네가 바꿀 수 있지 않아?
매일같이 보던 것들을 어느 날 다신 볼 수 없게 돼. 그걸 지켜보는 것도 내 일이야.
요즘 네가 나를 보는 얼굴을 보면 정말 다 알겠거든. 네가 좋은 놈인 거.
그러니까 선택해. 세상과 너를.